요. 안녕하십니까. 다낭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베트남에 왔습니다. 여기는 베트남 호치민. 닭 존나 멋지다. 닭 위에 뒤진 거 올려놨어. 이거 잘 담았다. 맥주 넘을 것 같아.
네, 또 분이세요?
뭔지.
아니요, 저는 네, 패티만. 패디만.
이제 방금 숙소에 뭐고 일하시는 그 뭐냐 인포? 그 사람한테 추천받아가지고 현지인 식당 하나 가르쳐달라. 뭐 파는 데인지는 몰라.
그만 찍고.
그거 찍고지. 와, 이 뭐 먹는 거야?
여기 사진 어디죠?
아, 사진. 85만 5천원짜리. <laughs> 일단 이건 찾았다. 이거잖아, 맨 마지막 게. 여기가 맞는데, 이인지 어떻게 알아?
여기 있다.
85,000원인데? 어, 95,000원이다.
응. 그림 딱 이건데?
이거야고?
아닌가?
그럼 다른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싹 다 이걸 마시는데, 이거 노란 색깔. 이게 도대체 뭔지를 몰라가지고.
프리콘. 오, 맛있다. 와. 왜?
침샘 터진다. 이렇게 여기서 컵 끓였어.
아까 메뉴 봐봐. 아, 그거 빨리 뽑아.
뭘 뽑아? 난 정보성이 아니라니까, 자기야. 난 정보성이 아니야, 안 돼. 야, 양이 작네.
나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
아, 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거, 내 거.
Finish?
One more.
아, 파이어, 오케이. 현지인들이 죄다 이거 먹길래. 아, 계란이 아니다. 그냥 누룽지 같은 개념인데?
어때?
누룽지야.
아,
똑같다, 우리나라 누룽지랑.
맛있다. 이거 먹고 쌀국수 먹을까?
반미 먹자. 별로야? 아니, 안 먹, 쌀국수 먹어도 돼.
한미는 간식이니까 먹어.
자, 먹고 갑니다. 아, 가보자. 뭔가 멋있어 보여. 오, 멋진데, 여기. 완전 벌레 진짜 많겠다, 여기.
나 그냥 막 말해도 돼? 자기 영상 찍고 있을 때?
아, 말이 되지. 상관없지.
그래?
방해가 될 수 있어가지고.
절대 아니지. Hello.
뭐 먹어야 돼?
먹고 싶으면 먹어. 나 아메리카노 먹을 거야.
그런 거 없어?
뭐가? 그런 게 뭔데? 오!
막 크림이 코코넛 있다, 코코넛.
코코넛이. 이 정도면 자원봉사긴 한데.
어.
짐 들어줘. 어? 짐 들어줘. 길 찾아줘.
그럼 바꿔.
밥집 찾아줘. 바꾸면 뭘 바꾸는데?
너가 여자고 내가 남자. 대신 짜증내면 안 돼.
왜 안 되지 그거. 그럼 그것부터가 이미 남자 여자가 안 바뀐 거지.
왜? 아니야. 짜증 안 내고 그냥 따라와야지. 된다.
아, 줘 이제 빨리.
아, 기다려. 봐봐. 그거 뭐야?
예를 들어 짠 50만 원.
그거 가지고 있어, 그럼.
내 거라고 다 이거 뭐 니 거처럼 하는데. <laughs> 내 거라고. 니 돈 안 냈다고 하지. 다 내 거라고. 아니, 빵 봐. 와, 빽빽하다.
네.
와, 구름 미쳤네. 진짜 크다, 구름.
제가 여길 들어가 볼 거예요. <laughs> 패디큐어 하려고요. 4시 예약 맞으시죠?
아니요.
예약하려고 왔어요.
예약을 하려고.
아, 네. 네. 두 분이세요?
뭔지.
아니요, 저는 네, 패티만.
<laughs>
패디만. 네, 패디만.
떤미시장에 왔습니다. 이 떤미시장은 호치민에서 완전히 그 현지 시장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정찰제, 과일 같은 것도 정찰제고, 그래가지고 좀 덤탱이를 좀 덜 씬다. 가보자. 저 떤미네, 저 떤미? 왜 저 떤미지?
영어는 안 하나?
문을 다
문 닫았는데?
닫는데? 과일이 사이드면에 있던데 그 사이드면만 봐야 될 수도 있긴 하겠다. 맞네. 과일이 이 떤미 시장 근방을 둘러싸고 있네. 과일이. 이렇게 봐야 되네.
이거 냄새, 오.
오, 바퀴벌레. 하 선생 개지린다. 역시 쉽지 않다.
아, 이렇게 굽지, 그러면?
역시 쉽지 않아. 여기구나. 여기서 이제 과일을 사고 하는 데구나. 야채 사고 채소 사고. 제 오도방구. 저거 뭐야? 저 무슨 과일이야?
파인애플 저거.
아, 이게 파인애플이야?
응. 여기다.
왜 여기구나. <clears throat>
용가다 먹을까?
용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빙빙한 맛이네.
여기도 엄청 많아.
좋네.
여기도 엄청 많다.
헉, 되게 예쁘다.
이쁘게 잘 담았다.
어.
봐봐, 가격이 다 붙어있어. 정찰제야. 그러니까 우리한테 쇼부를 못 봐.
그러네. 그거 하면 돼.
막
닦아주세요. 어, 토끼.
그럼 깎아까야?
어. <laughs>
여기도 엄청 크네. 이 가게도.
여기도 저게 뭐야? 망고야?
어떤 거?
멜론?
<gasps> 저 뭐야?
멜론이다, 멜론.
개 크네.
멜론.
여기서 쭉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여기 사봐? 한 바퀴 돌아봐. 저 뭐야, 농약이야 저거?
가보자. <laughs>
좆됐다. 여기 60이다. 아, 여기 55다.
저 사과, 사과.
여기 55다.
근데 아까, 아, 이거 먹을까?
아, 여기 망고스틴 55다. 10이 더 싸.
그래. 어. 아, 직접 담아야 돼?
아, 그러네. 직접 담는 거네. 아, 씨, 나 볼 줄 모르는데.
아니, 좀 까만 거 담네.
근데 왜 우리 호객 아무도 안 해주냐?
그러니까. 관심 없네.
너무 현지인이라고. 우와. 우와, 씨, 뭐야 이거. 아니, 닭 존나 멋지다. 닭 위에 뒤진 거 올려놨어. 아니, 닭 위에 닭 다 발기 발기. 찢어가지고 놔두는 거 맞아? 근데 여기가 우리나라 시장이랑 좀 다른 점은 재밌는 건 뭐냐면 사람들이 오도방구를 타고 장을 보는데 내리질 않아.
아, 와우.
그냥 오도방구에서 모든 걸 쇼부를 봐. 애기 맞아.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되지?
Chị ơi, cho cây này. Cho cây này.
아, 역시 그거였구나. 그냥 영어를 못하니까 우리 그냥 이 약물 무시한 거였어. 불러주니까 엄청 좋아하시길래.
나 베트남어 했어.
아, 그렇지, 그렇지.
멋지지?
아, 멋지다. 1 kilo, 1 kilo how much? 모르겠다. 예, 1 kilo. 예, 1 kilo. 1kg 넘을 것 같은데. 용과.
Dragon fruit.
<laughs>
어?
어? 1 kilo, 1 kilo.
One? 우리 여긴가 봐.
Only one, only one. Yeah, yeah, yeah. Yeah, finish. 얼마래? 지금 몇 킬로야, 지금 그래서? 이게 다 해가지고 13만 5천 원. 야, 근데 이게 보면 2kg에다가 용과 하나니까 괜찮은 가격 아닌가? 7,000원이면? 잘 모르겠네. 저기 갈까, 이제?
갈까?
어.
자기 석가도 먹어보고 싶은데.
아니야, 난 괜찮아. 더 뒤질 것 같으니까.
오. 하나 먹어볼까?
아이, 씻어 먹어야지, 뭘 그냥 먹어. 안 돼, 안 돼.
너무 많다. 장을 다 봤고요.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니, 그러니까 발가락 전체를 다 하는 거야. <laughs> 패디큐어가 원래 영역이 이까지야? 아, 가만있어 봐봐 좀. 패디큐어 영역이 원래 이까지냐고. 왜 여기가 반짝반짝거리냐고, 이까지. 이거 오버코팅 아이가. 이러면 발가락은 잘 움직여지나? 뭐 코팅된 것 같나?